자, Kim Si hwang 티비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즐거운 휴일 보내셨길 바랍니다. 알람 맞춰 가시면서 채굴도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노드 돌리시는 많은 분들도 빵 나오지 않고 요즘 노드도 분위기가 좋다고 하거든요. 노드 버전이 올라가고 나서 점수도 잘 나온다고 합니다. 참 다행이죠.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규 컨텐츠죠. 우리 파이코인 채굴하는 앱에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채팅이라고 있습니다. 채팅을 누르시면 한국어 방이라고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거를 누르시면 바로 화면에 보시는 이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곳은 관리자가 있습니다. 자, 모더라고 하는데 모더가 하지 말라는 것만 하면 강퇴가 되거나 채팅 금지가 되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 파이코인을 초기에 이제 기본 지식이 없을 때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갖고 질문도 하시고 많은 도움을 얻으시고 그렇게 해서 지식을 쌓으시고 그런 지식을 또 다른 분에게 이렇게 알려주시고 선순환 되는 거죠. 여기 채팅방에 오셔서 시간 나실 때 보시면은 눈팅만 쪽 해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꼭 오셔서 위로 쭉 올리셔갖고 한번 읽어보시면 이 파이코인에 대한 지식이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자, 지금 시간을 한 시간 정도 뒤로 돌려놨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가는지 Kim Si hwang 티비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자, 쭉 읽다 보면은 어, 지금 이 시간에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지, 어떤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려운 내용이 크게 없거든요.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비밀구절 영단어 스물네 개 유출되었다면 불특정 누군가는 그 지갑 접속 후에 lockup 일정 체크했다가 나중에 풀리면 귀신같이 빼갑니다. 포기하는 게 좋아요. 등록을 외국 이름으로 했는데 한글 이름하고 완전히 다른데 구제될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포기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마그가 안 되네요. 저는 케이와이씨 언제 승인될까요? 휴. 아, 모더님이 오셨습니다. 수진 공삼삼일. 여기 M자 마크 보이시죠? 모더분이 활동하는 시간에는 조금 더 전문적인 답변을 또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좀 운이 좋네요. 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칠일 미성년자 계정의 코어팀 답변. 미성년자가 실수로 케이와이씨를 진행하였을 때에 코어팀의 답변은 현재로서는 어떠한 방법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던지 채굴하지 말라는 뜻. 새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지 못한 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것도 이제 몰랐던 소식이죠. 그 앞전에 이제 전해진 소식은 미성년자는 그 카운트다운을 어, 정지시켜 주겠다, 시간을. 어, 그런 답변이 있었죠. 이 경우는 이제 실수로 케이와이씨를 진행을 해버렸다. 어, 이럴 때는 지금 현재는 이제 방법이 없다고 적어주셨네요. 롤백된 케이와이씨 언제 복구될까요? 일 년 넘게 기다리는데 아직도 안 되네요. 계속 검토 중. 헐 나왔고요. 가입 시 이름이 님의 실명이 아니라면 케이와이씨는 통과되지 않습니다. 계정 삭제하세요. 케이와이씨 통과하기 위해서 저장했던 이름 부분이 틀린 것 같아서 통과가 안 되고 있는데 수정하는 곳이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팔 개월째입니다. lockup 기간은 흘러가니까 맘 편히 기다립니다. 저도 케이와이씨 이름이 아니라서 안 되나요? 기다리면 돌아옵니다. 저도 두 번 롤백된 후 기다리니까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혹시 제가 페이스북에 다른 계정을 쓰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비밀 구절은 복사해서 카톡에 남겨두었는데 이제는 삭제를 했지만 그것이 아마 노출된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가입 시 오타로 인한 이름이 틀렸어도 항소했으면 기다리세요. 틀린 이름을 수정하는 기간도 지났을 테고 항소했으면 나중에 승인해 주더라고요. referral팀 케이와이씨 통과 후 저의 잔액이 전환이 안 돼요. 그건 몇 차 마그 때 들어올지 아직 공지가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누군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마그 후 이체 가능한 코인을 옮겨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시로 이체 가능한 코인이 있는지 체크해야겠지요. 아니면 새로운 지갑 만들고 그리 이체하면 이건 안 되겠지요. 가입 초기에 신분 노출 의심으로 본인 가입 계정의 이름이 신분증과 다르면 승인은 어렵습니다. 일찍 포기하시고 새로 시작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컴퓨터에 노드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휴대폰과 연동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사숙고해서 처리해 볼게요. 저같이 핸드폰 상에서의 다운로드는 절대 안 하는 사람은 해킹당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핸드폰 다운로드 조심하세요. 다 뺏깁니다. 혹시 모르니 새 지갑 등록은 하시고 구지갑 구절도 보관했다가 lockup 풀리는 시점에 옮기기 시도하세요. 지갑은 멀티로 운영하는 게 전량 털리지 않는 요령이에요. 구절 관리 잘하시고. 저는 다운로드 엄청 받았는데 그 중에 해킹 사이트가 있었다면 끔찍하네요. 잘 읽었습니다. 유료 구독해 보길 권장해요. 모바일 보안으로는 최고입니다. 외국 앱이지만 국내 뱅킹도 보호해주지요. 비용은 몇천 원 얼마 안 합니다. mainnet으로 migration 얼마나 걸릴까요?
안녕하세요. 아이폰용도 있는지요? 살펴보니 컴용 같은데 저는 설치 안 합니다. 나는 일곱 시간 걸렸지만 대중 없습니다. 실제 사람이고 실수로 실명으로 못했고 항소를 해도 케이와이씨 통과가 불가능할까요? 동생의 이름을 제때 못 바꿨더라고요. 케이와이씨 통과하고 마그 한 달 정도 걸린 것 같네요. 모더님 계신가요? 혹시 해킹 당하면 복구 가능한가요? 후오비는 이 년 전에 사십만 원까지 올랐었는데요. 집에 도둑이 들어 재물 손실 입었는데 차후에 도둑을 잡았다. 다시 찾을 수 있을까요? 임시 승인에서 정식 승인 정말 힘드네요. Hello. 저는 임시 승인 일 년 육 개월 만에 비번 바꾸고 정식 승인되고 삼 개월 만에 어제 마그 받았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Migration 된 거 축하드립니다. 리얼 파이코인 상장하고 그만큼 오르면 대박. 와, 드디어 마그 됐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지금 몇 분이 마그 통과된 소식이 있죠? 축하드립니다. 마그 신청 언제 하셨는데요? 답이 없을 듯요. 비밀구문 노출 상황인지 아니면 순수 해킹일지 알 수도 없다네요. 자, 이렇게 귀인이 또 나타나셔서 이 포온 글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셨습니다. 내용이 상당히 긴데 위에 부분하고 밑에만 함께 보도록 하죠. 노드는 컴퓨터를 활용하는 겁니다. 많은 암호화폐뿐 아니라 많은 게임들도 노드를 많이 이용하고 있죠. 쭉쭉 내려가 볼까요? 노드에 관해서 설명을 쭉 해주셨네요. 이런 걸 이제 공부하면 또 지식이 늘어나는 거죠. 설치는 네이버 카페에서 노드로 검색하거나 카카오톡 단톡이나 오픈 채팅도 많으니 검색해보세요. 보온 글, 파이 노드 순위, 대한민국이 일 등이고 이 등이 일본이네요. 지금 이 등 일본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쉽게 뒤집어지지가 않네요. 이게 일본이 이 등이 된 지 한참 지났거든요. 축하 축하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migration 통과되신 분한테 이렇게 또 축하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시죠. 상당히 정이 있죠. 채팅방에 그래도. 비밀 구절만 잘 간직하면 지갑은 안 털리지 않나요? 모든 온라인에 비구는 있어선 안 된다고 봐요. 니콜라스 코칼리스 님이 전하길 파이앱의 지갑 외에는 절대로 비구 제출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 또 아까와 같은 또 귀인이 또 오셔서 남겨주셨네요. 구 번 녹색 됐다면, 자, 이제 mainnet 체크리스트 설명하시는 것 같아요. 파이 브라우저 앱에서 지갑, 구 번 지갑 주소의 비밀 구절 입력, 지문이나 Face 아이디 가능, mainnet 지갑, 코인 확인, migration 클릭, lockup 백 퍼센트이면 자물쇠 하나, 구십 퍼센트 이하라면 자물쇠 두 개, mainnet 지갑으로 코인 이체된 후 lockup 해제 시작입니다.
사용 가능 잔액이 있다면 보류기간 십사 일 이후에 이동 누릅니다. Lockup 해제 날짜는 자물쇠 달린 곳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수진 공삼삼일 모더. 이제 모더님이 과거에 이렇게 알려주신 내용을 보관하고 있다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신 거죠. 상당히 귀인이죠. 한 번이라도 비구 넣는 기억이 있으면 지갑을 바꾸는 게 현명하실 듯요. 비밀구절 없이는 지갑이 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건 맞는데 혹시나 털릴까봐 불안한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건 맞는데 여기저기 털리니 불안합니다. 케이와이씨 보통 승인이 얼마나 걸려요? 한 달 된 것 같은데 문제 있으면 문제 있다고 해주나요? 해킹 당하는 거 거의 백 퍼센트 본인 잘못입니다. 비구 안전하게 관리하셨다면 해킹 불가능에 가까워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모더님도 잠깐 나오셨고, 그리고 migration 통과되신 분도 몇 분 나오셨고요. 분위기가 상당히 좋네요. 아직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곧 조만간 통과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